옛날에 삶의 지혜 관련 도서들, 뭐 카네기, 미국의 카네기라는 분이 쓴 책들, 뭐 또 여러 가지 지혜서, 인생 개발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온 적들이 있어요. 그러한 책들 중에 뭐가 있냐면 그 뭐 누가 내 치즈를 옮겼나? 뭐 이런 책들이 있었습니다, 예전에. 그 책들의 내용 중에 어떤 부분이 제가 기억이 났었냐면, 미로 같은 장소에서 사람을 또 쥐를 넣어놓고 미로 같은 그 자, 장소에서 입구와 출구가 하나 있는데 미로니까 헤매겠죠. 그런데 어느 한 장소에서 한 장소에다 치즈를 놓아둡니다. 그러면은 사람이 미로 같은 길을 찾다가 치즈가 있으니까 어? 여기 치즈 있네 하고 거기서 치즈를 먹어요. 그리고 출구는 찾지 않고 계속 그 장소 가서 치즈를 먹습니다. 그런데 똑같은 방식을 쥐에게도 적용을 해요. 미로 같은 상자에다가 쥐를 넣어두고 한 장소에 치즈를 놓아둡니다. 그러면 쥐가 어느 장소에 있든 냄새가 있기 때문에 그 치즈가 있는 자리를 찾아가서 치즈를 먹어요. 그리고 한동안이 지나고 치즈를 빼어버려요. 빼내요. 그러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, 근데 비유적으로 그 책에 써놓은 거예요. 미로 같은 곳에서 치즈가 없어지면 인간은 그 자리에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원망하고, 그리고 이 치즈가 왜 없어졌지? 어디로 갔지? 고민하고 슬퍼한답니다. 그런데 쥐는 뭐 그런 생각도 하지 않고 치즈가 없어지면 다시 또 다른 치즈가 있나? 찾으러 댕긴대요. 인간은 주저앉아서 치즈가 없어졌다 이거죠. 그러니까 땅을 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이 치즈 누가 옮겼냐 이거죠. 그런데 쥐는 생각하지 않아요. 치즈가 없어졌으면 또 다른 치즈를 찾아서 킁킁대면서 그 미로를 예, 헤매고 뭐 결국엔 출구로 나오든가. 그런데 인간만은 어려움이 닥치면 그 어려움 안에서 이 코로나가 왜 생겼나, 이게 뭔가, 어쩔 수 없지, 할 수 없네, 원망, 불평, 슬픔에 빠지고 낭망에 빠지고 주저앉아서 할 수 없어. 빨리 일어나서 다시 극복하고 살 길을 찾고 복음을 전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주저앉아 있을 시간이 없어요. 낙망할 시간이 없습니다. 내 가족, 내 이웃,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 전파에 힘을 쏟고 열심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예배하시고 기도하시고 복음 전파에 힘써야죠. 힘써야죠. 외부로부터 오는 자극은 우리가 어떻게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거 어떤 그 상담하시는 분이 강의하시는 것들을 내가 제가 좀 들어봤는데요.
독일의 아우슈비츠라는 탄광 그 감옥, 감옥에서 그 독일의 유태인들 학살하는 그 감옥 아닙니까? 유명한 아우슈비츠. 거기서 살아남은 유태인 이야기를 일화로 얘기해 주시는데, 독일인들이 이제 아우슈비츠 감옥에다가 유태인들을 몰아넣고, 에? 거기서 강제노역을 시키고, 어? 학살하고 하루에 물 한 컵과 빵 하나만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. 그 유태인들이 그 물 한 컵과 빵 하나만 가지고 하루를 살아야 되는데, 그 물 한 컵과 빵 하나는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받아들여서 그걸로 생활을 해야 되는데, 어떤 사람은 물 한 컵을 한 번에 다 마시는 사람이 있고, 어떤 사람은 여러 번, 어떤 사람은 남의 것을 자기 건 빨리 먹고 남의 것을 빼앗아 먹는 사람도 있고요. 어떤 사람은 내 거를 반만 먹고 다른 사람을 나눠주는 사람이 있고요. 외부로부터 오는 자극은 내가 결정할 수 없지만 그 자극을 대하는 자세는 자기가 결정할 수 있다는 것이죠. 그래서 그곳에서 살아남은 유태인은 한 일화에서 이런 얘기를 했는데, 자기는 그 물 한 컵을 가지고 어느 날부터는 한 번에 다 먹지 않고 조금만 먹고 남겨진 물로는 세수도 하고, 또 남겨진 물로는 양치도 하고, 더 남겨진 물로는 면도도 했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살아남고 거기서 생존했다라는 그러한 일화를 들은 적이 있어요. 이 코로나가 외부로부터 오는 자극인데 우리가 이 코로나를 어떻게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. 결정할 수가 없습니다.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힘들고 어쩔 수 없는 게 아니라 지난주 말씀드린 것처럼 이때다 싶어서 그냥 더욱더 하나님과 컨택 하시고, 이때다 싶어서 더욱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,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이루어드릴 수 있을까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추수할 일꾼들이 점점 줄어들고 그럴수록 또 복음을 듣고 생명을 또 가져야 될 우리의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또 구원을 받지 못하는 안타까운 그러한 시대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, 그래서 제가 구체적인 방안으로 이 코로나 시대 복음을 전파하는 거에 있어서 정말 요즘에 말하는 그 비대면, 언택트, 인터넷 예배, 인터넷 유튜브 활동 이런 것들을 우리 기독교 문화 안에서 더욱더 개발하고 발전시켜서 이런 기독교 컨텐츠들을 더 만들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심심치 않게 우리 예준이나 우리 상은 사모에게 저도 찬양을 작곡해 보겠노라 이렇게 가끔씩 말을 하지만 이거는 농담 반 진담 반이에요. 진짜 저는 이제 이 코로나 시대가 이렇게 올 줄 몰랐잖아요. 한순간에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온 세상이 마스크를 쓰고 다닙니다. 대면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하나님의 복음 전파를 어떻게 될까? 요즘에 계속 고민되는데 유튜브, 설교, 유튜브, 방송, 기독교, 뭐 미디어, 찬양, 우리 상한 사모 미술, 여러 가지 컨텐츠들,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온라인 그런 매체들을 기독교 문화로 더욱더 활성화시키고 개발시키고 발전해 나가서 하나님의 복음이 더욱더 강력하게 전파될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